그래서 먼저 이제 오픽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픽 같은 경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전체적으로 말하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기 시험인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말하기 시험이지만 여러분이 최대한 말을 끊기지 않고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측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먼저 오픽이란 어떤 시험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오픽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인터뷰라고 되어 있죠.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 앞에서 여러분들이 인터뷰를 진행을 하는 건데 막 인터뷰는 뭔가 좀 딱딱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막 되게 딱딱한 인터뷰가 아니라 캐주얼하게 대답을 하면서 문제에 맞게 내가 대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1대1 형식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오픽은 좀 장점이 뭐냐면 문제은행 방식이에요. 그래서 주제별로 여러분들이 유형만 잘 파악을 하신다면 유형은 거의 비슷하게 내용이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그 점 유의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효과적인 말하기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말하기를 얼마나 유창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잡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은행 방식이고요. 우리 2번부터 10번에 대한 내용을 처음에 진행을 할 건데 그 2번부터 10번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는 survey냐 돌발이냐 라고 되어 있어요. Survey 같은 경우는 survey가 뭐예요? 우리 설문조사라는 뜻이죠. 그래서 처음에 오리엔테이션에 가면 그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취미생활 위주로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가 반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통형 질문, 돌발 질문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보통 돌발이라고 저는 그냥 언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15문제인데 1번은 자기소개예요. 그래서 그냥 14문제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반은 뭔가 내가 survey에서 준비한 거에서 나오고 반은 돌발로 나오는구나 라고 정도 어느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해놨는데 메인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가장 잘 파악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오픽에서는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할 때 대답이 돌아오지 않아요. 다른 시험이랑 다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speaking의 문단을 만드셔야 돼요. 그냥 물어본 거에 대해서 한 줄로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스토리를 만드는데 그거에 대한 메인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잘 살리시는 게 중요하겠죠?
시험 진행 순서로 한번 보면 사전 설문조사 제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background survey예요. 그래서 우리 background survey 같은 경우는 사전에 이런 거를 내가 선택을 하면 거기서 이제 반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기평가 self assessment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난이도 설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난이도는 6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6개에서 여기 보통 IH 이상 원하실 텐데 IH 이상, 뭐 IM3부터 AL 사이로 원한다고 생각했을 때 자기평가에서 난이도 설정을 5번이나 6번을 선택하셔야 고득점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근데 그 난이도가 5번, 6번이라고 해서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어렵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실제 음성 파일 가지고 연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진행 순서는 뭐 여기서는 그렇게 어려울 건 없으실 것 같아요. 시험장 가셔도 정확하게 한 번 더 설명 주시거든요. 근데 이제 first section, second section은 중간에 7번 문제 끝나면 이렇게 난이도 재조정이라고 한 번 뜹니다. 이때 여기서는 사실 변별력이 없어요. 더 쉬운 걸 원한다, 뭐 어려운 걸 원한다. 이거 사실 별로 변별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중간 거 비슷한 질문 원하신다고 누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3 콤보라고 해요. 보통은 왜 3 콤보라고 하냐면 오픽은 3개가 한 주제로 나와요. 물론 14, 15번만 2개가 한 주제로 나오는데 보통 2번부터 우리 13번까지 3개가 한 주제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크게 나눴을 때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보통 5개의 주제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좀 편하시거든요. 근데 중간에 여기 롤 플레이라고 있어요. 우리 롤 플레이가 뭐죠, 여러분? 뭔가 역할극이에요. 그럼 진짜 역할을 내가 가져서 이제 연기를 하는 건데 이 롤 플레이 같은 경우는 사실 주제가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까지 포함해서 그냥 제가 설명드리면 5개의 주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우리 이제 첫 이 파트는 사실 2번부터 10번에 대한 내용을 이제 같이 한 1회차, 1주차, 2주차 정도까지 한번 해볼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묘사 설명이 보통 3개가 한 주제로 나와요. 그럼 첫 번째 유형으로 보통 나와요. 예를 들어서 음악이라는 주제를 우리가 오늘 해볼 건데 음악에 대한 주제가 2번, 3번, 4번에 나왔어요. 그럼 2번의 첫 번째 유형이 너가 좋아하는 음악에 대한 묘사를 해달라 라는 문제가 첫 번째 유형이에요. 근데 이 묘사 같은 경우는 describe 아니면 describe yourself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점점 갈수록 디테일이 더해지거든요. 문제 같은 경우도 처음에 나오는 그 유형에 너무 많은 내용을 잡으시기보다는 이 묘사나 설명에 대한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물어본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내가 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과거 경험, 비교 문제가 이제 뭐 2, 3, 4면은 뭐 3번에 나올 수도 있고 4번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때 묘사 설명에 대한 문제보다 경험이나 비교를 하는 문제가 우리 시제 변화가 더 클 거고 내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으셔야겠죠. 그러므로 여기에 조금 더 힘을 쓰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거를 대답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는 분들이 점수가 더 잘 나와요. 왜냐하면 경험이나 비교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과거 시제를, 뭐 단순 과거 시제를 쓴다든지 아니면 현재 완료 시제를 사용해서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묘사 같은 경우나 세부 묘사는 여러분이 굳이 뭐 현재형 말고는 쓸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점을 두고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롤 플레이 같은 경우는 11, 12번이 이제 진짜 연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황을 줘요. 너가 뭐 휴대폰을 사고 싶은데 휴대전화점에 전화를 해서 뭐 질문을 해봐라. 그럼 진짜 내가 그 상황에 있다는 가정하에 Hi there, is this ABC phone store? The reason why I'm calling 이런 식으로 정말 역할극에 맞춰서 연기를 하셔야 돼요. 12번도 그거와 관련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고 13번은 주제는 동일한데 end of the situation 이라고 나와요. 시험에 이제 mp3를 들어보시면 시험장 가셔서 그 음성 파일에서 end of the situation 무슨 말이에요? 아예 상황이 끝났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그러면 거기서 다시 뭐 너 이랬던데 뭐 이런 경험 너도 있니? 이런 식으로 경험으로 다시 사실 들어가요. 그래서 경험은 사실 오픽이 가장 좋아하는 유형의 문제예요. 너의 특별했던 경험, 너의 recent 경험, 뭐 최근 경험, 그 다음에 childhood, 어렸을 때 경험 이런 식으로 경험은 많이 준비를 해 두셔야 오픽 준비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수업하면서 한 번씩 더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비교 변화 이슈라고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우리 14, 15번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4, 15번이 두 개가 한 주제라고 제가 했죠. 그리고 여기는 문제 자체가 Advanced Level이라고 우리가 말을 해요. Advanced Level이 사실 AL, 최고 등급이 AL이거든요. 오픽 시험은.
여기 14, 15번까지 잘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고득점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14, 15번은 사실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아무리 저기에 survey에 대한 주제, 뭐 공원이라든지 음악 듣기에 대한 주제가 나오더라도 앞에 있는 문제들보다는 조금 더 유형 자체가 내가 말을 할 게 준비할 게 더 많아요. 그래서 14, 15번은 제가 이제 우리 수업하면서 막판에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같이 진행을 해볼 건데 14, 15번은 진짜 요새 트렌드를 보면 양도 되게 방대하고 주제가 되게 좀 다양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지금 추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같이 준비를 할 건데 가끔 14, 15번에 skip하면 IH가 안 나올까요? 라는 이제 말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오픽에 대한 우리가 점수 포인트가 문제를 제대로 알아들었는지도 사실 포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뭘 적으면서 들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14, 15번 같은 경우는 물론 말을 skip하지 않고 대답을 다 하시면 훨씬 좋겠죠. 근데 내가 이 문제가 좀 긴가민가 해요. 그럼 저는 15번 정도는 그냥 뭐 사실 I have no idea about this topic, so if I have a chance, I want to talk to you with you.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나중에 뭐 기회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 돌려서 이야기를 하셔도 좋거든요. 근데 물론 알아들었으면 그거에 대한 맞는 답변 뭐 조금이라도 언급을 하시면 좋지만 만약에 내가 도저히 주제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런 식으로 뭔가 좀 돌려서 생각을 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오픽이 어떤 시험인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냥 가장 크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점은 주제에 맞게 내가 답변을 잘 준비하자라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오픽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